행복한 광주양림교회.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하 오 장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아람왕의 군대 장관 나아만은 그의 주인 앞에서 크고 존귀한 자니 이는 여호와께서 전에 그에게 아람을 구원하게 하셨음이라. 그는 큰 용사이나 나병 환자더라. 전에 아람 사람이 떼를 지어 나가서 이스라엘 땅에서 어린 소녀 하나를 사로잡으매 그가 나아만의 아내에게 수종들더니 그의 여주인에게 이르되 우리 주인이 사마리아에 계신 선지자 앞에 계셨으면 좋겠나이다. 그가 그 나병을 고치리이다 하는지라. 나아만이 들어가서 그의 주인께 아뢰어 이르되 이스라엘 땅에서 온 소녀의 말이 이러이러하더이다 하니 아람 왕이 이르되 갈지어다. 이제 내가 이스라엘 왕에게 글을 보내리라 하더라. 나아만이 곧 떠날새 은 십 달란트와 금 육천 개와 의복 열 벌을 가지고 가서 이스라엘 왕에게 그 글을 전하니 일렀으되 내가 내 신하 나아만을 당신에게 보내오니 이 글이 당신에게 이르거든 당신은 그의 나병을 고쳐 주소서 하였더라. 이스라엘 왕이 그 글을 읽고 자기 옷을 찢으며 이르되 내가 사람을 죽이고 살리는 하나님이냐? 그가 어찌하여 사람을 내게로 보내 그의 나병을 고치라 하느냐? 너희는 깊이 생각하고 저 왕이 틈을 타서 나와 더불어 시비하려 함인 줄 알라 하니라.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가 이스라엘 왕이 자기의 옷을 찢었다 함을 듣고 왕에게 보내 이르되 왕이 어찌하여 옷을 찢었나이까? 그 사람을 내게로 오게 하소서. 그가 이스라엘 중에 선지자가 있는 줄을 알리이다 하니라. 나아만이 이에 말들과 병거들을 거느리고 이르러 엘리사의 집 문에 서니 엘리사가 사자를 그에게 보내 이르되 너는 가서 요단강에 몸을 일곱 번 씻으라. 네 살이 회복되어 깨끗하리라 하는지라. 나아만이 노하여 물러가며 이르되 내 생각에는 그가 내게로 와서 서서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고 그의 손을 그 부위 위에 흔들어 나병을 고칠까 하였도다. 다메섹강 아바나와 바르발은 이스라엘 모든 강물보다 낫지 아니하냐. 내가 거기서 몸을 씻으면 깨끗하게 되지 아니하랴 하고 몸을 돌려 분노하여 떠나니 그의 종들이 나와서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여, 선지자가 당신에게 큰 일을 행하라 말하였더면 행하지 아니하였으리이까? 하물며 당신에게 이르기를 씻어 깨끗하게 하라 함이리이까 하니 나아만이 이에 내려가서 하나님의 사람의 말대로 요단강에 일곱 번 몸을 잠그니 그의 살이 어린아이의 살같이 회복되어 깨끗하게 되었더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에는 아람왕의 군대 장관 나아만이 나병을 고침받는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열왕기서가 엘리사 선지자의 기적 이야기를 기록해 놓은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엘리사 선지자가 그의 스승인 엘리야보다 갑절이나 많은 성령의 도우심을 원했는데 기적을 통해 엘리사의 기도가 이루어졌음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우상숭배를 일삼는 왕들이 다스리는 북이스라엘을 하나님께서 엘리사 선지자를 통해 통치하고 계심을 보여줍니다. 왕들이 이 나라를 다스리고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나라를 다스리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북이스라엘과 남유다와 에돔 연합군이 모압과의 전쟁에서 승리한 것은 하나님이 엘리사를 통해 북이스라엘을 다스리고 계심을 보여주고 있고, 오바댜의 아내의 빚을 갚아주고 수넴 여인의 죽은 아들을 살려주고 가난하고 배고픈 선지자들을 먹여주는 기적을 통해서는 하나님의 엘리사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 한 사람 한 사람을 돌보고 계심을 보여주고 있고, 오늘 본문 말씀에 기록되어 있는 아람 장군인 나아만이 나병을 고침받는 기적은 하나님이 엘리사 선지자를 통해 북이스라엘뿐만 아니라 북이스라엘 넘어 온 세상을 다스리고 계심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바댜의 아내는 순종한 만큼, 수넴 여인은 하나님을 아는 만큼, 그리고 하나님을 믿은 만큼 하나님께 도움을 받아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했습니다. 우리는 나아만 장군이 나병을 고침받는 이야기를 통해 우리가 하나님께 도움받을 수 있는 또 다른 방법을 배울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나아만 장군을 어떻게 도와주셨을까요? 하나님은 나아만 장군이 내려놓은 만큼 도와주셨습니다. 열왕기서는 나아만 장군에 대해 이렇게 말합니다. 본문 일 절 말씀입니다. 아람왕의 군대 장관 나아만은 그의 주인 앞에서 크고 존귀한 자니 이는 여호와께서 전에 그에게 아람을 구원하게 하셨습니다. 그는 큰 용사이나 나병 환자더라. 나아만 장군은 나라를 구한 큰 용사로 아람왕이 크고 존귀한 자로 여길 정도로 그에게 신뢰받는 신하이지만 불치병인 나병에 걸린 사람입니다. 아람에서는 굉장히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이지만 질병의 고통에서 벗어나기 위해 다음과 같은 것들을 내려놓았습니다. 먼저 나아만 장군은 작은 자의 소리에 자신의 귀를 내려놓았습니다. 그는 포로로 잡아온 노예인 이스라엘 어린 소녀가 엘리사 선지자에게 가면 나병을 고칠 수 있다는 소리에 귀를 기울였습니다. 당시 문화로는 나아만 장군과 같은 고위 관직에 있는 사람뿐만 아니라 일반 사람들도 노예인 어린 소녀의 말에 귀를 기울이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나아만 장군은 작은 자의 소리에 자신의 귀를 내려놓고 아람 사람이 아니라 유대인인 엘리사 선지자를 만나러 가기로 결정합니다. 노예 소녀에게 귀를 내려놓았을 때에 그의 나병이 치유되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리고 나아만 장군은 자신의 자존심을 내려놓았습니다. 아람 왕에게 엘리사 선지자를 만나러 가겠다고 말한 것과 아람 왕이 써준 서신을 가지고 이스라엘 왕에게 찾아간 것도, 아람 왕의 편지를 읽은 이스라엘 왕이 옷을 찢는 꼴을 보고도 이를 참아낸 것도 모두 아람의 군대 장관으로서의 자존심을 내려놓은 것입니다. 그렇게 자존심을 내려놓았을 때 그의 나병 치유가 본격적으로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나아만 장군은 자신의 생각을 내려놓았습니다. 나아만이 작은 자인 어린 노예 소녀의 말을 듣고 자존심을 내려놓고 엘리사의 집 문 앞까지 찾아왔는데 엘리사가 나와서 영접하지 않고 종을 보내 요단강에 가서 몸을 일곱 번 씻으라고 말하자 나아만 장군이 그동안 참았던 분노를 폭발시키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오늘 본문 십일 절 말씀입니다. 나아만이 노하여 물러가며 이르되 내 생각에는 그가 내게로 나아와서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고 그의 손을 그 부위에 흔들어 나병을 고칠까 하였도다. 나아만 장군의 생각에는 자기가 이 정도 내려놓고 자기 집 문 앞까지 찾아왔으면 엘리사 선지자가 적어도 얼굴이라도 보여주고 나병 환부에 손을 얹고 기도라도 해줘야 병 고침을 받을 것 같은데 얼굴도 보여주지 않고 강물에 가서 몸을 씻으라고 하니 짜증이 나고 섭섭하기도 하고 답답해서 분노를 폭발시킨 겁니다. 이때 나아만 장군의 종들이 그를 진정시키고 설득하자 그가 자기 생각을 내려놓고 분노를 가라앉히고 엘리사 선지자가 말한 대로 요단 강물에 일곱 번 몸을 잠기게 했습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자신의 귀와 자존심과 생각을 내려놓은 나아만 장군을 도와주셔서 나병이 고침받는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하게 하셨습니다. 사랑하는 광주 양림교회 성도 여러분, 작은 자의 소리를 듣지 않으려고 하는 우리의 높아진 귀와 나만 귀하게 생각하는 내 자존심과 하나님의 생각보다 앞세우는 내 생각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그래야 나아만 장군처럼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우리 광주 양림교회 성도들이 나의 교만함을 모두 내려놓고 겸손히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착하고 성실하게 그 말씀에 순종해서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하고 하나님을 더욱 깊이 알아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한없이 높아져 버린 교만한 내 귀와 내 자존심과 내 생각을 내려놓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음성을 듣게 하여 주시옵소서. 작은 자의 소리까지라도 경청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보다 남을 더 낮게 여기고 내 생각보다 하나님의 생각을 더 귀히 여기고 높이 여기는 그러한 성숙한 믿음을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려놓은 만큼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더욱 깊이 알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하루를 살면서 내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릴 예배를 잘 준비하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그 시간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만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흩어져 살고 있는 내 가족과 자녀들도 우리와 동일하게 영과 진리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육신이 연약한 환우들을 치유하여 주시고 오랜 시간 침상에 누워 계시는 장기 환우들과 어르신들이 천국 소망 붙들고 오늘 이 하루를 살게 하여 주옵시며 애쓰고 힘써서 돌보는 가족들 위해 새 힘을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겸손히 주를 섬길 때 괴로운 일이 많으나 구주여 내게 힘 주사 잘 감당하게 하소서.
인자한 말을 가지고 사람을 감화시키며 갈 길을 잃은 무리를 잘 인도하게 하소서.
구주의 귀한 인내를 깨달아 알게 하시고 굳건한 믿음 주셔서 늘 승리하게 하소서.
장래의 영광 비추사 소망이 되게 하시며 구주와 함께 살면서 참 평강 얻게 하소서.